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 김플에서 공부해서 이번에 중앙대학교 서울캠퍼스 경영학과로 편입한 김택규라고 합니다. 저는 원래 수원에서 대학을 다녔었는데 서울에서 하는 일이 생각보다 많아서 서울 이동이 좀 잦았습니다. 그래서 이럴 바에는 서울에 있는 학교에 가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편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의 영어 베이스는 그래도 다른 준비생들보다는 조금은 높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20살에 토익을 쳤을 때 945점을 맞았던 그 정도 베이스를 가지고 편입을 시작했습니다. 영역별로 한번 이건 설명을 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단어 같은 경우는 많이 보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김영플러스에서 줬던 MVP 교재를 거의 한 100회독 이상은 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100회독이 정말 일반적으로 하는 100회독보다는 저는 사진 찍듯이 이렇게 빠르게 해서 매일매일 보는 형태로 공부를 해서 단어 같은 경우는 좀 더 많이 볼 수 있었던 것 같고, 이제 문법 같은 경우는 학원에서 제공해주는 교재랑 강의만으로 공부하고, 왜냐면 지금 아무래도 문법 문제가 조금 상위 대학일수록 조금 쉬워지고 있는 경향이 있어서 학원에서 하는 걸로만 하고, 그리고 일반 영어 지문을 읽을 때 문법을 조금 신경 쓰는 그 정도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논리 같은 경우는 제가 학원에서 배웠던 게 흑백 논리가 논리의 기초다라는 말이 있어서 저는 단어 단위 그리고 문장 단위로 나눠서 흑백 논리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남들이 못 보는 행간을 좀 읽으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독해 같은 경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독자와 대화하라 라는 말이 있어서 그것처럼 독해 공부를 할 때는 독자랑 대화하는 방식으로 이 사람이 왜 이 글을 썼고 이 사람이 결국에 하고 싶어하는 말이 뭐고 다음엔 어떤 글이 좀 전개가 될지 그런 걸 예상하면서 독해를 했는데 좀 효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공부에 있어서 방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편입을 어떻게 보면 9월부터 시작을 해서 좀 남들보다는 늦게 시작을 했는데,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방향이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꼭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유튜브에 있는 공부법 관련된 자료를 좀 많이 보고, 그리고 학원 선생님들한테 과목별로 공부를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저한테 적합할지를 좀 모색하는 기간을 초반에 한 2, 3주 정도 가졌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올바른 방향을 가지고 학원에서 강의 듣고 복습하고 제가 또 스스로 공부하고 하면서 빠르게 좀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생각하기에 지원 전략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대학을 좀 잘 지원을 하는 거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영어를 잘하고 영어 성적을 높이는 거는 당연한 거고, 이제 그 외부적인 것 때문에 자기 영어 능력이 좀 발휘를 좀 못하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저는 제일 좋았던 게 제가 다녔던 학원 캠퍼스에 서승철 선생님께서 냉철하게 제 성적을 통해서 편입시장에 대한 현실을 좀 알려주셔서 그런 것들을 좀 정확하게 인지하고 대학을 지원하면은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중앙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번에 자소서 비중이 조금 높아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영어는 당연한 거고 전 자소서 부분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학원 원장님께서도 이번에 모집 요강이 자소서 비중이나 이런 게 좀 높아진 게 분명히 그쪽에서 조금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가진 거의 모든 걸 자소서에 쓰고, 그래서 추가 서류로도 제가 가지고 있는 걸 꽉꽉 채워가지고 다 냈는데 그런 게 중앙대 합불에는 조금 영향을 많이 줬던 것 같습니다. 아까 대답이랑 약간 겹치는데 저는 서승철 선생님께서 저한테 오자마자 저랑 면담을 했습니다. 면담을 할 때 이제 제가 운동을 딱 봐도 좀 하는 것 같으니까 너 매일 혹시 운동하냐 이렇게 물어보셔서 제가 매일 한다고 하니까 학교도 다니고 편입도 늦게 시작했는데 어떻게 운동을 매일 할 수 있냐고, 이제 운동 좀 그만두고 제대로 해야 할 거면은 제대로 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게 저는 좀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할 수 있게 된 그런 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전적대학교도 경영학과였습니다. 그만큼 경영에 좀 더 관심이 많고 그리고 창업에도 좀 관심이 많아서, 그래서 제가 학부 생활 동안에 가지고 있는 제 목표는 창업에 필요한 역량을 좀 많이 쌓는 것이고, 그리고 궁극적인 파이널 골은 제가 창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제 목표이자 꿈입니다. 저는 편입을 준비하던 기간에 저를 지나쳐왔던 모든 사람들한테 좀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김영편입 학원을 가게 된 그 인연도 되게 좋은 인연이고, 거기서 만난 선생님들, 원장님들도 되게 좋은 사람들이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 그리고 또 기분이 되게 좋았던 거는 저희가 시험장에 가면 캠퍼스에서 이렇게 선생님들이 인사하고 이렇게 마중 나와주시거든요. 그래도 저는 편입을 혼자 준비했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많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던 것 같아서 김영 편입에 좀 더 많은 감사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올바른 방향으로 공부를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열심히 하는 거랑 좋은 방향으로 하는 거랑 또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꼭 좋은 방향으로 열심히 해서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. 김영편입 화이팅!